호치민 외곽의 붉은 흙길을 따라 들어서면 현대자동차 공장이 모습을 드러낸다. 푸른 간판이 햇빛을 반사하며 당당히 서 있었지만 그 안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의 마음은 불안으로 흔들리고 있었다. 민은 일부 배신의 서막. 오늘도 기계 옆에 서 있었다. 사십 대 후반의 그의 손은 굳은 살로 가득했고 오랜 시간 쌓인 기름 냄새가 배어 있었다. 그는 단순한 기술자가 아니었다. 사람들은 그를 형님이라 부르며 믿었다. 하지만 곧 그의 삶과 신뢰를 시험할 사건이 다가오고 있었다. 철수 소문. 며칠 전부터 공장 안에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현대가 베트남에서 철수한대. 장난 아니지? 이렇게 잘 돌아가는 공장을 왜 접어? 정치권과 문제가 생겼다고 들었어. 본사에서 이미 결정한 거래라던데. 민은 이 소문을 쉽게 넘기지 못했다. 그에게 현대는 단순한 직장이 아니라 삶의 전부였다. 아이들을 키우고 집을 마련하며 동료들과 가족 같은 시간을 보낸 곳이었다. 낯선 그림자. 그날 밤 민은 야근을 하다 창고 쪽에서 미묘한 인기척을 느꼈다. 어둠 속에서 들려오는 철제 소리와 낮은 목소리. 민은 조심스럽게 문틈으로 들여다보았다. 호황이었다. 민이 아끼던 후배이자 사위처럼 여기던 청년. 그는 낯선 사내들과 함께 서류와 유에스비를 주고받고 있었다. 이게 마지막 자료야. 계약대로 처리해. 호황의 낮고 단호한 목소리가 울렸다. 민은 숨을 죽였다. 호황, 내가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지? 철수 발표. 며칠 뒤 한국 본사에서 파견된 임원 정훈이 공장에 나타났다. 정훈은 깔끔한 양복 차림에 차가운 눈빛을 가진 남자였다. 그는 노동자들을 모아 발표했다. 현대자동차는 베트남 시장에서 철수합니다. 남은 절차는 계약에 따라 처리될 것이며 여러분의 고용은 종료될 예정입니다. 순간 공장은 술렁였다. 분노와 절망이 뒤섞여 울부짖는 노동자들의 목소리가 공장을 가득 메웠다. 민은 정훈에게 달려가 외쳤다. 우린 무엇이 됩니까? 십 년 넘게 여기서 일한 사람들의 삶은 누가 책임집니까? 정훈은 차갑게 대답했다. 기업은 이윤을 따라 움직입니다. 감정은 중요하지 않소. 무너지는 신뢰. 그날 밤 민은 깊은 혼란 속에 앉아 있었다. 현대의 철수 소식도 충격이었지만 호황의 배신은 더 큰 상처였다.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우릴 버린 건 기업만이 아니야. 가장 믿었던 사람조차 나를 등지고 있었어. 그러나 민의 눈빛 속에는 분노와 동시에 결의가 피어나고 있었다. 누군가는 진실을 밝혀야 한다. 누군가는 이 사람들을 지켜야 한다. 민의 싸움은 그렇게 시작되고 있었다. 이부 갈등의 불길. 철수 발표가 있은 이후 공장은 숨죽인 폐허처럼 변했다. 기계는 멈춰 있었고 작업대 위에는 미완성 부품들이 쌓여 있었다. 곳곳에서 노동자들의 불안한 속삭임과 한숨소리가 공기를 채웠다. 민은 동료들을 한 구석으로 모았다. 롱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민형, 진짜 아무 방법이 없는 거야? 우리 모두 길바닥에 나앉는다고? 민은 고개를 저었다. 방법이 없다는 건 우리가 포기한다는 의미가 아니야. 배신자가 누구인지 진실이 무엇인지 밝혀야 해. 내부 배신의 그림자. 호황은 이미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있었다. 그는 응우옌 의원과 손잡고 내부 기밀을 외부로 넘기며 자신만의 이익을 챙기고 있었다. 민은 밤마다 창고를 살피며 호황의 흔적을 추적했다. 언젠가 반드시 밝혀낼 거야. 사람들은 배신자를 알아야 한다. 갈등의 격화. 며칠 뒤 공장 강당에서 노동자 총회가 열렸다. 분노와 절망이 뒤섞인 수백 명의 눈빛이 민을 향했다. 우릴 버린 회사도 문제지만 내부에 배신자가 있다면 더 큰 문제입니다. 민이 외쳤다. 일부 동료는 반박했다. 민, 네가 무슨 증거를 가지고 있다고 그래? 그냥 소문일 수도 있어. 분위기는 금세 격해졌다. 서로를 의심하는 눈빛이 공장을 가득 채웠다. 민은 절망과 책임감 사이에서 흔들리면서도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다. 배신자만 밝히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신뢰도 회복해야 한다. 외부의 도움. 그때 베트남 한국 대사관에서 파견된 젊은 외교관 서연이 나타났다. 그녀는 민에게 다가와 조용히 속삭였다. 민 씨, 당신이 호황의 움직임을 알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우리가 함께 도와드릴게요. 민은 잠시 망설였지만 곧 고개를 끄덕였다. 혼자가 아니다. 이제 증거를 모으고 배신자를 드러낼 수 있다. 폭풍의 전조. 철수 소식과 내부 배신, 그리고 정치권과의 연루 사실이 조금씩 언론에 흘러나가기 시작했다.
에스엔에스와 뉴스에서는 현대자동차 배신 사건이라는 해시태그가 퍼졌다. 민과 서연, 정우는 증거를 수집하며 본격적인 조사에 착수했다. 밤하늘을 올려다본 민은 다짐했다. 이제 싸움은 피할 수 없다. 진실을 밝혀야 한다. 배신자도 정치권도 우리가 끝까지 맞서겠다. 공장은 여전히 정적이었지만 민의 마음속에서는 불길이 타오르고 있었다. 삼 부 진실의 문턱. 철수 발표가 있은 지 보름이 지나자 공장과 주변 마을은 숨막힐 듯 긴장감이 감돌았다. 문을 닫은 상점들, 생계를 위협받는 가족들, 매일 몰려드는 기자들. 현대자동차 베트남 공장은 단순한 공장이 아닌 정치와 기업, 사람들의 갈등이 얽힌 상징이 되었다. 언론의 폭로. 익명의 제보자가 유에스비 일부 자료를 언론사에 전달하면서 사건은 폭발적으로 퍼졌다. 현대자동차 내부 배신자 존재, 정치인과 결탁한 호황 기술 유출 사건. 기자들은 공장 앞에서 노동자들에게 질문을 쏟아냈다. 배신자가 내부에 있었다는 게 사실입니까? 정치권과 연관된 건 사실입니까? 노동자들은 격분했다. 우린 아무 잘못 없습니다. 진짜 배신자를 밝혀라. 하지만 서로를 불신하는 눈빛이 생기며 공장은 점점 위험한 긴장 상태로 치닫기 시작했다. 내부 분열. 민은 동료들과 식당 구석에 앉아 있었다. 동료 짜오가 낮게 속삭였다. 민, 내가 호황과 친했던 건 사실이지? 혹시 유에스비 사건도 내가 관련된 거 아니야? 민은 몸을 움찔하며 반박했다. 뭐라고? 내가 배신자라고? 짜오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우린 모두 무너졌어. 누군가는 책임져야 해. 민은 손바닥을 탁자에 내리쳤다. 내가 배신한 게 아니야. 하지만 진짜 배신자가 누구인지 알고 있다. 주변은 잠시 정적에 휩싸였다. 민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고 사람들에게 희망과 동시에 불안을 남겼다. 서연의 추적. 한국 대사관 파견 외교관 서연은 응우옌 의원과 호황의 움직임을 비밀리에 추적했다. 응우옌 의원이 최근 해외 기업과 회동했습니다.
시점이 기술 유출과 겹치네요. 정우는 서류를 들여다보며 한숨을 내쉬었다. 정치가 얽혀 있었다면 본사 차원만으로는 해결 불가능했겠군. 민은 결연한 표정으로 말했다. 그럼 우린 어떻게 해야 하지? 그냥 당하고 있을 순 없어. 서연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진실을 세상에 드러내는 겁니다. 언론, 국제사회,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요. 첫 번째 폭로. 며칠 뒤 독립 언론사가 응우옌과 호앙의 비밀 회동 사진을 공개했다. 순식간에 에스엔에스는 난리가 났다. 배신자는 내부에 있었다. 정치인과 결탁했다. 공장 앞에는 시위대가 몰려들었다. 진실을 밝혀라. 배신자를 처벌하라. 민은 시위대 사이에 서서 결심했다. 이제 숨길 수 없다. 호앙, 응우옌, 너희의 이름을 세상에 드러낼 때다. 밤, 민은 창가에 서서 시위대의 함성을 들으며 다짐했다. 내가 증거를 모으고 끝까지 싸우겠다. 모두를 위해. 멀리서 호앙의 눈빛이 창문 너머로 민을 주시하며 알 수 없는 미소를 지었다. 사부 신뢰와 배신의 대결. 증거를 찾는 밤. 밤이 깊어 공장은 어둠 속에 잠겨 있었다. 민과 서연, 정우는 손전등 불빛을 의지해 창고 깊숙이 들어갔다. 서연이 낮게 속삭였다. 내부 제보에 따르면 호앙이 남긴 자료가 이곳에 있다고 합니다. 민은 주변을 살피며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겼다. 쥐 한 마리 스치는 소리조차 그의 심장을 뛰게 했다. 낡은 금속 서랍에서 작은 잠금 상자가 발견되었다. 정훈이 열쇠를 꺼내려는 순간 어둠 속에서 낮은 목소리가 울렸다. 멈춰. 호앙이었다. 손전등 불빛 속 그는 천천히 다가오며 상자를 움켜쥐었다. 민과 호앙의 정면 충돌. 민은 앞으로 나섰다. 호앙, 왜 이런 짓을 했어? 우리가 함께 만든 공장이야. 우리의 삶과 땀을 팔아넘겼잖아. 호앙은 비웃으며 담배를 꺼냈다. 민, 아직도 모르냐? 현대는 우리를 버렸어. 난 먼저 살아남는 길을 택했을 뿐. 민은 주먹을 쥐며 다짐했다. 살아남기 위해 동료를 배신하는 게 정의냐. 두 사람의 눈빛이 맞닿았다. 더 이상 말로는 끝낼 수 없었다. 추격전. 호앙은 상자를 움켜쥐고 달아났다. 민이 뒤쫓았고 서연과 정훈도 뒤따랐다. 철제 복도와 야적장을 가로지르는 추격은 긴박했다.
호앙은 오토바이에 올라타 도망쳤고 민은 트럭으로 길을 막았다. 마지막 순간 민은 몸을 던져 호앙을 끌어내렸다. 둘은 거칠게 몸싸움을 벌였고 결국 경찰이 도착해 호앙을 체포했다. 상자 안에는 설계 도면과 계약 문서, 응우엔 의원과의 은밀한 거래 내역이 모두 담겨 있었다. 응우엔 의원의 정치적 선택. 며칠 후 베트남 국회. 응우엔 의원은 언론 앞에 섰다. 저는 국가의 미래를 위해. 하지만 국민들의 분노를 잠재울 수 없었다. 그는 법적 조사를 받으며 정치적 생명을 잃었다. 민과 정훈의 화해. 사건이 일단락된 뒤 민과 정훈은 공장 옥상에 앉아 노을을 바라보았다. 정훈이 말했다. 당신 말이 맞았소. 진실을 밝히는 것이 먼저였소. 난 기업 이익만 생각했지만 당신 덕분에 사람들을 먼저 봐야 한다는 걸 알았소. 민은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배신도 갈등도 결국 우릴 시험한 것일 뿐입니다. 중요한 건 끝내 우리가 같은 길을 선택했다는 거죠. 서연은 멀리서 그 장면을 지켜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다. 이 싸움은 끝났지만 새로운 시작의 전조였다. 오부 새로운 길과 희망, 무너진 권력, 남겨진 사람들. 호앙과 응우엔 의원의 배신이 드러나자 사회는 큰 충격에 휩싸였다. 신문과 방송은 연일 현대자동차 철수 사건을 보도했고 국민들은 분노와 좌절, 동시에 새로운 희망을 찾기 시작했다. 민은 공장 노동자들을 모아 말했다. 우린 버려진 게 아니에요. 여전히 우리 손에는 기술이 있고 서로를 믿는 힘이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우리가 직접 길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사람들의 눈빛 속에는 불씨 같은 용기가 살아났다. 현대자동차의 업적. 정우는 본사 보고서에 마지막 문장을 남겼다. 현대자동차는 단순히 자동차를 만든 기업이 아닙니다. 수많은 나라에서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했고 도로 위에서 자유를 선물했으며 한국과 세계를 잇는 다리가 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배신과 탐욕이 만든 비극이지만 현대가 남긴 기술과 정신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음을 증명합니다.
보고서는 한국 본사뿐 아니라 베트남 언론에도 실리며 현대의 의미를 재조명했다. 새로운 연대. 서연은 지역 대학과 협력해 민간 자동차 협동조합을 만들자고 제안했다. 민은 기술자로, 서연은 기획자로, 정우는 한국과 베트남을 잇는 연결고리로 참여했다. 이제 자동차는 대기업만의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민의 말에 사람들은 박수로 화답했다. 작은 작업장이 다시 가동되자 노동자들의 손끝에서 새로운 차량이 태어났다. 비록 현대라는 이름은 사라졌지만 그 정신은 이어지고 있었다. 갈등의 화해. 민과 정우는 다시 마주 앉았다. 정우는 솔직히 고백했다. 나는 회사의 이익만 생각했소. 하지만 당신 덕분에 사람들을 먼저 생각해야 한다는 걸 배웠소. 민은 미소 지으며 답했다. 배신과 갈등은 결국 우리를 시험한 것일 뿐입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끝내 같은 길을 선택했다는 거죠. 두 사람은 굳은 악수를 나누었다. 에필로그. 희망의 메시지. 몇 년 뒤 베트남 시골 도로 위에는 협동조합이 만든 자동차가 달리고 있었다. 아이들이 손을 흔들며 달려왔다. 서연은 민 옆에서 속삭였다. 민 씨, 보세요. 저 아이들은 이제 더 나은 미래를 꿈꿀 수 있을 거예요. 민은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다. 자동차는 단순한 기계가 아닙니다. 희망을 싣고 달리는 길입니다. 메시지. 배신은 순간의 이익을 가져오지만 신뢰는 세대를 이어간다. 기업의 업적은 기술이 아니라 사람에게 있다. 희망은 거대한 이름이 아니라 작은 연대에서 시작된다. 그리고 현대자동차가 남긴 정신은 이름이 사라져도 여전히 도로 위를 달리고 있었다.